자, 여러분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있거든요. 싸버릴 것 같은데 어떡하지? 여러분 근데 이거 한 판 좀 써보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가보자! 과연 음바페 어떨지 여러분 저도 궁금합니다. 자, 가보자 가보자. 바페 뛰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 저거 위에 지금? 으아! <laughs> 이거지 이거지. 에라이 이거나 먹어라. 나이스. <laughs> 존나 빨라요. 음바페 난 라크지롱. 아우. 어? 뭐야? 이연 라크가 된다고? <laughs> 야, 이게 돼? 음바페 어딨어? 여기 있네. 탁탁. 호이? 게임이 너무 쉬워졌어 여러분. 말도 안 돼. 그냥 라크 치고 슛하면 다 들어가 여러분. 이거 아니야 이거. 아, 너무 좋아. 아, 싸버렸다. 찍. 죄송합니다. 쉬 했습니다. 쉬. 네, 쉬 했습니다. 쉬. 따고형님이 주셨는데 여러분, 따고형님이 오버롤 보이십니까 여러분? 200, 200, 201입니다. 저보다 오버롤이 높으시거든요 지금. 그런 분한테도 지금 음바페가 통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수 달립니다 음바페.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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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잠시만요. 이거는 약간 키 이슈. 키 이슈. 키가 작은 게 아니고 그 버튼 키가 안 눌려가지고. 안돼 막다리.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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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와! 와! 야, 존나 빨라. 야. <laughs> 아니야 여러분 이거 맞아? 아니 오버롤 200이신데? 아니 진짜 존나 빨라. 으아! 역 올리면 되지롱. 뚝배기. 아까비. 와, 진짜 아까 그 진짜 충격적이었다. 여기야. 와다다다다 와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 와다다다. 우후 빵. 와. 야, 근데 존나 빠르다 진짜로. 여기 주고. 와, 와. 아니 존나 말도 안 돼. 아, 족삭이야 진짜로 여러분. 또이 빠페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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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 탁탁 꿍. <laughs> 와, 진짜 너무 빠르다. 아니 이거 아예 예바잖아 이거 진짜로. 아니 하키미가 나가 떨어지잖아.
어? 에라이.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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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음바페. 자, 세레모니까지. 예전에 그 찐따 같은 세레모니 아닙니다, 여러분. 너무 좋아버리고.
아니 보이십니까 <laughs> 여러분 이거? 아니 이거 말이 돼? 여러분 이거 진짜 개지려요. 지금 음바페 우선 스탯이 이 정도거든요. 양발에다가 개인기 5성에 페이스 345입니다. 슈퍼카. 보시면 능력치가 이 정도 나오거든요. 가속이 345에 질주속도도 345가 나오고 슈팅력 288에 결정력 303 나오고 드리블이 361이 나옵니다 여러분. 높낮 라크로켓다. 높낮이면은 공격적으로 너무 좋은 선수죠. 사실 침투를 개 잘해줘가지고 거기다 라크까지 달려있습니다. 예감에 화려한 개인기 강뚝 아웃사이드 슈팅 두 번째 완료까지 개지려요 그냥. 말도 안 되고요. 호날두는 우선 여기 리뷰에서 뺄 거예요 여러분. 왜냐면은 이제 미터 형이 리뷰를 한다 그래가지고 저한테 신신당부를 해놨습니다. 자기가 호날두 할 거라고. 그래서 제가 쓰질 못해요. 팀에서 써볼 건데 영상에는 담기지 않을 겁니다. 영상에는 담기지 않을 거예요. 만약에 궁금하신 분들은 제 풀 영상에서 한번 찾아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이 팀을 한번 써볼 건데 사실 여기 뒤쪽에도 굴리트가 실진입니다 여러분. 굴리트가 실진이고 요거 이터널 발락도 지금 23조짜리 6진이고요. 체흐도 23조짜리 6진입니다. 지금 크루이프도 7진이고요. 네, 트론도 7진이고요. <laughs> 말디니 7진, 밀리탕 7진, 살리바 7진, 잠브로타까지 7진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한번 이 팀을 한번 써보도록 할 건데요. 침투 한번 시켜보자. 이거 그냥 음바페. 와, 설마 봤나? 와, 야, 이걸 받아? 아니야, 이거 존나 빠른 거 아니야 여러분? 야, 이걸 어떻게 봤냐? 이야, 이거 봤나? 와, 야, 존나 빠르다 그냥 진짜 여러분 이거. 아니, 야, 이거 아니, 야, 진짜 개빨라. 아, 이거 옥방 아니고 여러분 진짜 빨라. 아, 이거 전메타 라크 쓰는 거 같네? 야, 이거 그 느낌인데? 피파모바일 시절 라크인데 이거 진짜로? 장난 안 치고 여러분 존나 빨라요 라크가. 아니 이거, 야, 이거 원상턴도 개지리는데? 이거 저같이 약간 드리블충이신 분들한테는, 현질하신 분들 중에 약간 드리블충이신 분 있죠? 그분들한테는 이거 필수인데? 음바페. 오? 아니, 야, 아니, 잠시만. 야, 존나 빨라, 씨. 여러분, 이렇게 해야 돼. 음바페 사용법. 음바페 사용법입니다, 여러분, 이거. 이야, 슉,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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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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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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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플랩, 플랩, 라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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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기가 막힌 체감. 좋아, 좋아.
와우, 절단 뺏기고. 자, 양발이기 때문에 그냥 파워슛. <laughs> 좋았다. 좋았다. 이게 양발이지. 음바페, 음바페, 뛰어, 뛰어. 속도를 이겨내. 스쿵. 속도를 이겨내. 스쿵. 아이야. <laughs> 뭔 말이야? 야, 이거 받는다, 이거. 달리기 어때? 따라올 수 있겠어? <laughs> 아니, 좋긴 해요. 우선 체감 자체가 말이 안 돼요. 그냥 피모 때 느낌이 나요. 진짜 장난 안 치고 피모 때 느낌으로 라크가 나가고 그런 거는 진짜 좋은데 속도가 빠른 느낌이 나긴 해요. 뭐 가끔 패스가 연결됐을 때 따라가는 속도, 공한테 달려가는 속도가 진짜 개빠르긴 하거든요. 개빠르긴 한데 그냥 뭔가 아쉬워. 예, 이게 뭔가 토티의 14기성이 아닌 느낌 아직은? 근데 여러분, 이게 어쩔 수가 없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게 126짜리 6진 쓰는 거보다 안 좋아요, 사실 여러분. 그걸 알고 계셔야 돼. 그러니까 128짜리 5진이면 126짜리 6진보다 안 좋아요. 예, 왜냐면 얘는 130까지 올라가는 선수잖아요. 여기서 스탯이 더 좋아지고 그 130의 고유 오버롤이 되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한번 더 써봤을 때는 또 다를 수도 있어. 왜냐면은 또 오버롤이 128이 아닌 120, 130이기 때문에 또 이제 그 130에서 오는 그런 약간 invisible something이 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 걸 한번 봐야 되는데 나중에 130 돼서 한번 더 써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는 개인적으로 대만족이었습니다. 우선 라크가 개빨라요. 그냥 10점 만점에 라크 15점입니다. 예, 속도도 10점 만점에 15점이에요. 이렇게 해서 우선 음바페는 마무리 해보고요. 예.